사사기 1장 여호수아가 죽은 뒤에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 여쭈었다. 우리 가운데 어느 지파가 먼저 올라가서 가는 사람과 싸우야 합니까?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유다 지파가 먼저 올라가거라. 내가 그 땅을 유다 지파의 손에 넘겨주었다. 그때 유다 지파 사람들이 자기들 동기인 시몬 지파 사람들에게 제안하였다. 우리와 함께 우리 목소로 정해진 땅으로 올라가서 가는 사람을 치자. 그러면 우리도 너희 목소로 정해진 땅으로 함께 싸우러 올라가겠다. 그래하여 시몬지파가 유다지파와 함께 진군하였다. 유다지파가 싸우러 올라갔을 때 주님께서 가는 사람과 부리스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으므로 그들은 배색에서 만 명이나 무찔렀다. 그곳 배색에서 그들은 아도니 배색을 만나서 그와 싸워 가난 사람과 프리스 사람을 무찔렀다. 그들은 도망치는 아도니 배색을 뒤쫓아가서 사로잡아 그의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을 잘라버렸다. 그러자 아도니 배색은 내가 이런 명이나 되는 왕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잘라내고 나의 식탁 밑에서 부스러기를 주워서 먹게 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가 한 그대로 나에게 갚으시는구나라고 탄식하였다.그는 예루살렘으로 끌려가서 거기에서 죽었다.유다자손이 예루살렘을 치고 점령하여 그곳 주민을 칼로 죽이고 그 성을 불태웠다. 그 다음에 유다 자손은 산간 지방과 내겹 지방과 낮은 지대로 내려가서 거기에 사는 가난 사람과 싸웠다. 또 유다 자손은 헤브론에 사는 가난 사람을 쳤다. 헤브론은 전에 기럇아르바라고 불리던 곳이다. 거기에서 그들은 세세와 아이만과 달매를 무찔렀다. 거기에서 그들은 더벨 주민을 치러 갔다. 더벨은 일찍이 기럇세벨이라고 불리던 곳이다. 그때 갈렙이 기라세벨를 쳐서 점령하는 사람은 그의 딸 악사와 결혼시키겠다고 말하였다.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운네일이 그곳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은 그를 자기의 딸 악사와 결혼시켰다. 결혼을 하고 나서 악사는 자기의 남편 운네일에게 아버지에게서 밭을 얻으라고 재촉하였다 악사가 낙귀에서 내리자 갈렙이 딸에게 물었다. 뭐더 필요한 것이 있느냐? 악사가 대답하였다. 제 부탁을 하나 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이 메마른 땅을 주셨으니 샘몇 개만이라도 주시기 바랍니다. 갈렙은 딸에게 윗샘과 아래 샘을 주었다. 모세의 장인은 겐 자손인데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성읍인 여루구에서 아랏 남쪽에 있는 유다 광야로 옮겨 와서 유다 광야 백성 가운데 자리 잡고 살았다. 유다 지파 사람들이 그들의 동기인 시문지파 사람들과 함께 스바데사는 가난한 족속에게 쳐들어가서 그들을 무찌르고 그곳을 전멸시켰다. 그래서 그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고 부른다. 또 유다지파 사람들은 가사와 그 지역 일대와 아스골론과 그 지역 일대와 에그론과 그 지역 일대를 점령하였다. 주님께서 유다지파 사람들과 함께 계셨으므로 그들은 상간지방을 차지할 수 있었다. 그러나 낮은 지대에 살고 있는 거민들은 철병고로 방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쫓아내지 못하였다. 그들은 모세가 명령한 대로 해버론을 갈레베게 주었다. 갈렙은 거기서 안약의 새 아들을 쫓아냈다 그러나 베냐민 자손이 에루살렘에 사는 여부수 사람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수 사람이 오늘날까지 에루살렘에서 베냐민 자손과 함께 살고 있다. 요셉의 집안 역시 베데를 치러 올라갔다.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셨다. 요셉 가문이 베데를 청차하였는데 그 성업 이름은 전엔 루스였다. 청찰병들이 그 성업에서 나오는 한 사람을 붙들고 말하였다. 성읍으로 돌아가는 길이 어디인지 알려주십시오. 은혜는 잊지 않겠습니다. 그 사람이 정찰병들에게 성읍으로 돌아가는 길을 일러주니 그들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을 칼로 무찔렀다. 그러나 그 남자와 그의 가족은 모두 살려보냈다. 그 사람이 헷 사람들의 땅으로 가서 한 성읍을 세우고 그 이름을 루스라했는데 오늘날까지도 그 이름으로 불린다. 문나세지파가 베산과 그 주변 말들과 다낙과 그 주변 말들과 돌과 그 주변 말들과 이블루함과 그 주변 말들과 무기토와 그 주변 말들에 사는 주민을 몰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는 사람들은 그 땅에서 살기로 마음을 굳혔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강승해진 다음에도 가는 사람을 모조리 몰아내지 않고 그들을 부역군으로 삼았다. 에브라엠 지파가 개설에 사는 가는 사람을 몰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는 사람이 아직도 개설에서 그들 가운데 에 섞여 살고 있다. 서블론 지파가 기도론의 주민과 날로레 주민을 몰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는 사람들이 그들 가운데 살면서 부여꾼이 되었다. 아셀 지파는 악고의 주민과 시돈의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벡과 로베 주민을 몰아내지 못하였다. 아셀 지파가 그 땅의 주민인 가는 사람과 석여산 까닭은 그들을 쫓아내지 못했기 때문이다. 납달리지파는 베세메스 주민과 벳아나 주민을 몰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인 가는 사람과 섞여 살면서 베세메스와 벳아나 주민을 부역군으로 삼았다. 아무리 사람은 단지파 자손을 힘으로 상간지방에 몰아넣어 낮은 지대로 내려오지 못하게 했다. 그리고 아무리 사람은 헤레스산과 아얄론과 살빔에 살기로 마음을 굳혔으나 요셉 가문이 강성하여 지니 그들은 요셉 가문의 부역군이 되었다. 아무리 사람의 경계선은 아그라핀 비탈에 있는 바위에서 거비쪽이다